여기가 놈들의 심장부다. 목표물을 파괴하라. 움직여. 알파는 플랫폼 쪽 브라보는 철로 루트를 확보해. 멈추지 말고 계속 들어가. 도쿄 지상철 A로.
T1 지점에 적 추적. 놓쳤다. 위치 확인이 안 된다. 지금 지상철 B 뒤쪽으로 추격 중이다.
보인다. 잡았다.
좋았다.
뽕뽕이 상황 보고하라. 플랫폼 위쪽 계단에 적을 발견했다. 이쪽에 지원 요청하라.
적이 총을 갈기고 있다.
표적을 놓치지 마라.
제압 완료.
잠깐! 개찰구에 누가 있다. 가자, 엄호해. 12시 방향, 12시 방향. 도쿄 잘했다. 멋진 사격이었다. 1층에
교신 상태 불량이다. 일단 T1에 심겠다.
찰지 공기는 설치해. 엄호할 테니.
알겠습니다.
응답하라, 도쿄.
다들 왜 안 오지?
올 때가 됐는데. 호!
뭔가 이상한데? 무슨 소리지? 뭐야? 폭탄이 2층에 설치됐잖아. 진짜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분명 내가 1층 T1 집에 설치했는데. 지금 당장 폭탄 이탈하는 걸 막아야 돼. 조금만 빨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한 발 늦었군. 이미 게임은 끝났다.
본부, 작전 실패다.